자, 그럼 두 번째 시간 합시다. 자, 지난 시간에 그 물의 특성, 그죠? 물의 특성에서 우리가 물의 특이한 밀도 변화까지 이야기를 했고, 이번 시간에는 물의 표면 장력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렇죠? 자, 표면 장력의 정의부터 한번 차근차근 한번 해보죠. 표면 장력이 뭘까요, 여러분? 액체 표면을 최소화하려는 힘을 표면 장력이라고 합니다. 됐죠? 표면 장력이 크다라고 하면은 액체 표면을 최소화하려고 하는 힘이 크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고, 가능한 한 표면적을 어떻게 해야 돼요? 작게 만들어야 돼요. 표면적을 작게. 됐나요? 그리고 우리는 이걸 외부의 형태로 한번 파악해 봐야 되는데, 표면적이 가장 작은 형태가 바로 무슨 상태냐면 어떤 형태예요? 그렇죠. 구형이에요. 구형. 구형. 됐죠? 그죠? 구형이 그래서 우주 공간에서 모든 그 천체들이, 뭐 모든이라고 하면은 이건 좀 틀릴 수도 있겠죠. 그죠? 거의 대부분의 천체들이 구형을 갖는 이유가 바로 뭐냐면 가능한 한 무슨 장력을 작게? 표면 장력을 작게 만들려고 한 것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원시 지구가 어떻게 생겼었냐면 예전에는 이 태양계 주변에서 막 그 뭐라 그럴까, 행성들이 모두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요. 그죠? 우리 그 자전이나 공전 방향이 다 반시계 방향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운동장을 돌 때 어디로 도는 게 편하네요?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요. 그죠? 반시계 방향으로 도는 이유가 뭐냐면 자전도 그쪽이고 공전도 그쪽이야. 그러니까 어때? 우리는 그 자전과 공전을 하는 지구 위에 살면서 반시계 방향으로 도는 것이 굉장히 어때? 행복하고 자연스러운 거예요. 시계 방향으로 돌면 어때? 약간 형태 얘가 좀 이상하죠. 그죠? 그런 것처럼 이제 같은 방향으로 운동하고 있는데, 원시 지구에 지구라고 볼 수 없는 어떤 이 천체가 계속 반시계 방향으로 돌고 있었어. 태양 주위를. 그러다가 어떤 놈은 좀 빠르고 어떤 놈은 좀 느리고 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소행성들이 막 충돌을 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충돌하면서 어때요? 굉장히 큰 열이 발생하겠죠. 그죠? 그래서 지구가 맨 처음에 마그마의 바다였어요. 마그마의 바다. 마그마의 바다가 뭐겠어요, 여러분? 충돌하면서 생긴 그 열 때문에 암석이 다 거의 녹아서 액체 상태로 있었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그 액체가 표면적으로 어때야 돼? 가장 작게 표면적을 만든 다음, 표면적이 작은 형태로 만든 다음에 서서히 굳어가지고 지금 천체가 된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천체들이 대부분 다 뭐야? 구형을 갖는 이유다. 제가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는 뭐냐면 표면 장력에 대한 이야기가 딱 나오면 형태를 반드시 기억하고 답을 찾으셔야 된다 이런 얘기죠. 됐죠? 자, 그럼 한번 표면 장력에 대한 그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내가 비커에다가 이렇게 물을 딱 담았어요. 물을 딱 담았는데 물은 분명히 이 표면에도 이렇게 물 분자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어디에도 물 분자가 있을 것이에요. 내부에도 이렇게 물 분자가 있을 것이에요. 맞습니까? 내부도 이렇게 있을 거예요.
자, 보니까 이 내부에 있는 물 분자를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얘는 이쪽으로도 상호작용, 이쪽으로도 상호작용, 이쪽으로 상호, 이쪽으로 다 상호작용을 모든 방향에서 받기 때문에 이 내부에 있는 물 분자는 알짜힘이 얼마일까요, 여러분? 0이에요, 0, 0. 그래서 얘는 그냥 가운데 있어요. 서로 당기는 힘이 다 일정하기 때문에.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 이 표면에 있는 놈들인데, 표면에 있는 놈들은 양옆으로 힘도 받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힘도 받으나 어느 쪽으로 받는 힘이 없어요. 위쪽으로 받는 힘이 없죠. 그죠? 그래서 이 지금 7개가 표면을 표현하다가 7개가 모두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건 아니고 어때요? 7개 중 일부가 아래쪽으로 잡아당겨지면서 7개가 표현해야 될 표면을 그보다 적은 숫자로 표면을 표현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표면적을 가능한 한 크게 만들어야겠어요? 작게 만들어야겠어요? 작은 분자로 표면을 표현해야 되니까 작은 분자 크기가 표면적이 작게 만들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죠. 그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표면 장력이 나타나는데 이때 당겨지는 힘이 만약에 수소결합이라면 굉장히 센 힘이겠죠. 만약에 작은 힘이라면 7개에서 어때요? 그냥 부들부들 떠다가 걔가 내려가지 않을 텐데.